타볼까요? 와, 이런 느낌이군요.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전기
진짜 근데 진짜 진짜 볼 거 많다. <laughs> 예, 다운 도란스, 트랜스 도란스 옛날 저 아직도 일제 잔재가 있네요.
엑시블, 네, 다운 트랜스. <laughs> 네, 도란스 아닙니다. 트랜스.
제가 있어요.
<laughs> 네.
아,
위성 안테나를 안 다루셔도 기본 안테나로
예.
Trying hard to let loose all the things that bother us, and we go out and let it
800만 원에 200만 원, 그러면 1600만 원 선착순 10분에 한해서.
Trying hard to let loose all the things that bother us, and we go out and let it go. And we go out and let
와, 크기가, 자, 예사롭지 않은 녀석이 등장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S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자, 여러분들 크기만 보셔도 굉장하지 않습니까? 자, 오늘 저번에 이어서 좀 커다란 녀석을 만나보려고 왔습니다. 이 친구는요, 일단은 큰 녀석이에요. 큰 만큼 뭔가 다르겠죠? 아마도 실내 공간, 그리고 실외는 뭐 여러분들 육안으로 보시다시피 웅장하고 뭐 거대합니다. 그 이종 면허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대표님? 그죠?
아, 이종면
아, 이거 됩니까? 제가 아까 대표님한테 이렇게 여쭤보니까 V6 엔진에 아까 3000 몇 cc라고 그랬죠?
3700cc.
네, 3700cc 거대한 엔진은 맞는 것 같고요. 이 커다란 몸집인데 저는 한 5000cc 되는 느낌이 받았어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그 cc가 <laughs> 좀 낮은 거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면 그만큼 사이즈가 크고 그러니까 뭔가 거대한 느낌을 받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대표님 모시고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대표님, 다시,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코치맨을 만나기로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서 있기만 해도 버스 같아요, 대표님. 그죠?
네, 이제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이런 큰 캠핑카들.
예. 대세입니다. 이거 인기 정말 많아요.
네, 네, 그리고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그리고 대표님, 이거 어닝이 특이한데요. 남다른 것 같아요.
어닝은 자동 어닝입니다. 4m짜리 자동 어닝이 들어가 있는데,
드디어 만납니다. 자동 어닝을 오늘 여러분들은 최초로 보실 거예요.
네네.
잠시 후에 가동해 보면 되겠고, 이 그레이하운드 그림도 그려있네요. 그죠?
네, 코치맨 20CB를 오늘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20C가 없어서 프리랜더 20CB.
예. 예. 자료 들어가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내용은 다 똑같은데 풀 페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얘도 20CB 세긴 한데, 예.
아이보리. 네, 같은 모델인데 이보다 같은 모델에 조금 옵션이 틀립니다.
예.
그래서 전체 풀 페인팅 아이보리색으로 페인팅이 한 색깔로 되어 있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네네.
아이보리라면 요거, 그죠? 예.
그리고 휠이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고요.
예. 휠이. 알루미늄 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프리미엄 패키지로 해서 그 미국식 난방기계 히팅 시스템이 아닌 이제 유럽식 트루마 콤비, 예, 전기 가스 겸용 그리고 온수 기능이 들어간 콤비 히팅 시스템으로 교환을 해서 교체를 해서 들어옵니다.
그렇군요. 예. 콤비. 아, 그렇군요.
국내에서 지금 20CB의 콤비 시스템이 된 차량을 상당히 많은 유저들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가끔 도로에서 보는데 아우라가 엄청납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말씀 나누면서 저희가 자꾸 이 차에 제가 앞에 백미러를 보고 있는데 저게 전신 거울 같아요.
네.
진짜 정말 커요.
네, 백미러도, 네, 확장 미러를 해서 크게 이제 시야를 확보해 주고 있습니다.
예. 그죠, 김 PD님. 정말 크지 않아요? 저 백미러가? 밑에 카메라도 달려있어요.
네.
그 주행 보조할 수 있는 그 백미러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죠?
네, 어라운드 카메라인데 저기는 지금 현재 옵션이 돼 있는 차량입니다.
예, 어라운드 카메라. 아, 그 옵션이 뭔가 많은 것 같고, 외형 한번 살펴보고 가고요.
네.
가격은 잠시 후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예.
전체적으로 이제 사이즈는 이제
예. 예. 길이가 어떻게 되죠, 이거, 대표님?
예. 길이는 7.4m 나옵니다.
예. 7.4.
예.
잠깐만요. 인간 테스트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인데 도가 8m 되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커요.
네, 폭은 2.4m 나옵니다.
진짜 커요. 예. 폭은 2.4m니까 도로 꽉 차네요.
네, 그만큼 이제 실내 공간에 넓은, 예, 실내 공간을 확보해주고 높이는 3.2m 나옵니다.
와. 3.2m.
네.
3.2m면은 아파트, 1층 높이네요. 아파트 1층 높이.
네, PD님이 키가 크신데 PD님이 들어가셔도 여유가 있으실 거예요.
와. 예, 예. 그러니까 서서 한다는 건데 이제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네.
잠시 후에 보겠고요.
여기 뭐 이런 기능은 어떤 건지.
그리고 이제 베이스 차량이 이제 국내 캠핑카들하고 틀린 베이스 차량이 들어가죠.
예.
네, 포드 차량입니다.
포드, 예. 포드의 트랜스미션 비롯해 갖고 다양한 부품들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네. 6기통의 3700cc 가솔린 엔진입니다.
예. 예.
이제 국내에서 수입차로 인증을 할 수 있는 거는 디젤 엔진은 안 되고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정숙성, 아주 정숙한 운행을 자랑을 하고 있죠.
예. 가솔린 엔진. 예. 그러니까 연비가 제가 이제 집어보면 한 5, 6km?
6km 나옵니다. 예.
6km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머슬카 그런 느낌이 납니다.
<laughs> 네, 그만큼 힘은 좋습니다.
예. 예, 어쨌든 이 차는 차만 보셔도 느끼겠지만 레벨류는 싹 올라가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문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가벼워요. 가볍고 여기가 이제 뭔가 틀리다는 거. 그리고 이런데 이건 서비스 도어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이쪽은 기본적으로 이제 가스통이 장착이 돼 있고요.
그죠? 예. 가스통. 예. 아, 가스구나.
예, 이건 고정식 이제 가스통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네, 충전해서 쓰는데, 이 차를 쓰시려면은 이제 별도의 10kg짜리 가스통 두 개는 옵션으로 하셔야 되고, 배터리나 태양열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 좀 작업을 하셔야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충전식인가요, 그럼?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옵션을 따로. 예, 예.
미국에서 올 때 정말 풀 옵션, 발전기도 들어 있습니다.
예.
이 차량.
있는 자들을 위한 캠핑카인 것 같습니다.
예, 발전기까지 다 돼 있고 에어컨, 온수기 다 돼 있어서 오는데, 이제 국내에서 쓰실 때 가스통이나 배터리, 태양열 정도만 추가 옵션 하시면 아주 편하게 사용.
예. 그냥 집이네요. 그냥 아예 더. 예. 지금까지 봤던 캠핑카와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 일단 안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예, 닫고. 이게 미국 거잖아요, 그죠?
네, 미국에서.
자, 여기 미국 곤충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 미국 곤충. 예. 자, 미국 곤충. 그리고 이쪽에 이제 주 문이 되겠고요.
네.
여기도 또 뭔가 있어요, 대표님. 예.
이쪽은 이제 서비스도 장비들 싣고 다닐 수가 있고요.
서비스 도어. 아, 예, 예, 그렇군요. 뭐 토치 같은 것도 미리 넣어놓으시고 하셨고, 예.
요거는 좀 고객님이 이제 출고돼서 사용되던 차인데, 저희가 이제 2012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전시차가 현재 조금 늦어지고 있어서 이제 프리랜더 2012로 먼저 소개를 해드리는데, 저희가 이제 최종적으로 소개하는 차는 오리온 2012입니다.
그렇죠. 예. 아, 예. 그렇군요. 예. 예. 20, 12. 예.
네.
오리온이, 예, 예. 뭐, 같은 맥락으로 생각하면 되니까.
네.
이거는 태양열에 대한 거를,
네, 태양열 외부에다 놓고 충전 작업하셔서, 네.
외부에서 놓고 쓸 수 있는 그런 건가요, 이게?
네. 근데 지금 실제로 태양열을 설치하실 때는 저 루프에다 저희가 설치를 해드릴 겁니다.
아, 루프에다.
네.
아, 그렇군요. 여기도 또 다 궁금합니다, 대표님.
네, 이쪽도 이제 외부 TV를 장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예, 와우. 미국 차지만 한국형 그 모기향, 예, 예, 그렇죠.
네, 지금 이제 사용하시다가 잠깐 저희 양해를 부탁드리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예, 예, 이런 것도 이제 다 되어 있네요. 예, 깔끔하게.
네, 그래서 이제 외부 TV도 이렇게 장착이 가능해서 캠핑하시고 어닝 펴놓고 캠핑하실 때 엔터테인먼트를 즐기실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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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저희 그 제일모빌 블루스타 570에도 이렇게 외부 TV가 돼 있죠.
그렇죠.
네, 이렇게 외국 캠핑카에는 기본, 네, 외부 캠핑카에는 이렇게 외부 TV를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블루스타도 이제 외국 캠핑카 못지않게 멋지게 해놨죠.
저번에 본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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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이런 거 못지않게 성능을 어쨌든 보여주는 블루스타, 저번에 이전에 방송된 거 있으니까 깊이 여기 링크, 예, 링크 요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제일모빌 블루스타 570.
예, 예. 요거는 뭐 핫이라고 써 있어요. 뭐 열에 대한 뭐 발열에 대한 그런 것 같아요, 대표님.
네, 이거는 이제 미국식 가스 온수기입니다.
예.
예, 가스 전기 겸용 온수기로 23리터의 저탕식 온수기입니다. 이제 안에서 스위치를 켜시면, 네, 가스가 연결되면 가스로 물을 23리터를 항상 62도로 얘가 물을 데펴 놓습니다.
집이네. 예. 62도로요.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가스가 들어오면 가스로도 작동이 되는데, 실제로는 저희 오리온 2012로 저희가 공급해드릴 제품에는 트루마 가스 전기 겸용 보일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보일러에 로 해서 온수가 공급이 되세요.
예. 예, 예. 그렇군요. 히터에 대한 부분이고 온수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코치맨 2012는 기본적으로 외부 샤워기, 이게 외부 샤워기입니다.
예, 예. 예, 익스테리어 샤워라고 써 있네요.
이제 네, 이거 열면은 이제 샤워기가 달려 있어요.
예.
그래서 2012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서 오고요.
예.
저 프리랜더 2012는 이제 추가 옵션을 해야 되고, 오리온 2012는 기본 장착이 되어 갖고 옵니다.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군요. 오리온. 원래 보여드리고자 했던 오리온은 기본 장착이라고.
기본 장착이 되어 갖고 옵니다.
예. 아. 그러면 오리온도 가격이 똑같나요, 그럼?
네, 아주 좋은 가격으로, 조금 비싸죠. 예, 조금 비싸지만 네, 저희가 잠시 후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가격 궁금하시죠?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예. 이거는 서비스 도어인가 보다.
네, 우리 블루스타에서 보셨던 침대 밑에 대형 수납 공간, 대형 수납 공간에
그죠? 이런, 이런, 이런. 와. 이거는 진짜 대형이고요.
예, 이삿짐을 싣고 다니실 수 있는.
와. 감히 말씀드리면 뭐 렉스턴 스포츠, 뭐 무쏘 스포츠, 픽업 차량들의 뒤에 공간보다 더 넓어요, 사실은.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 대표님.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아까 가스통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동식 가스통 10kg짜리를 넣고 가스 자동 밸브 교환기까지 장착을 해서 가스로 3way 냉장고, 가스 전기 겸용 냉장고를 돌리고요.
예. 예, 두 개 여기 들어가 있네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 효율성은 괜찮겠죠? 예.
가스로 전기 다음으로 가스가 제일 효율이 좋습니다.
아.
예, 이동이 편하고, 예.
그렇죠. 많이 했으니까 경험으로 이제 설치를 해주시겠죠. 그죠? 예.
네, 그래서 캠핑 카라반에는 기본적으로 가스로 에너지를 쓰는 게 제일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가스 냉장고, 가스 히터, 가스 난방, 예, 가스 온수기, 예, 가스 레인지, 예, 그렇게 이제 가스로 다 쓰시게 되는데,
냉장고, 히터, 난방, 온수기. 하지만 연비는 가솔린이라는 거. 그거 아셔야 됩니다.
예, 예.
그렇군요. 훌륭합니다. 자, 서비스도 잘 봤습니다. 닫고, 여기도 닫고. 되게 부드럽네요.
이제 지금 뒷면으로 가시면은 기본적으로 사다리는 장착이 되어 옵니다.
자, 예, 이거는 사다. 예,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사다리를 한번 타볼게요. 자, 점심은 제가 쏩니다. 사다리 타볼까요? 와, 이런 느낌이군요. 정말 크고요. 이렇습니다. 그러네요. 자, 올라가 볼게요. 태양열을 밟으면 큰일 나잖아요. 그죠?
네, 태양열은 저희 팀 안 받.
밟으면 안 되고, 예, 아, 그렇습니다. 대표님, 여기 <laughs> 옥상이네요, 옥상. 그죠?
네네.
예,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캠핑카 위에서 한번 느낌을 보고 계십니다. 생각보다, 이 공간 자체가 진짜 주택의 옥상 같은 느낌이 들고요. 보시기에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굉장히 지금 시원하고, 날씨 탓인가요? 기분도 아주 시원하게 좋네요. 대표님, 요거는 뭡니까?
이거는 냉장고 벤트입니다.
예, 예. 냉장고요.
냉장고를 가동시키는데 열로 가동을 시킵니다.
열로.
가스 열, 네.
아까 그 가스? 예.
그래서 이제 열이 순환되면서 공기가 이제 바깥으로 빠지는 벤트입니다.
예, 예. 예. 자, 대표님 옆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멀어서 마이크 소리가 안 들어갈 정도로, 멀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요거는 냉장고, 아, 저기 에어컨에 대한 거.
요거는 예, 에어컨 실외기고요.
예.
그 앞에 까만 벤트는 맥스팬.
맥스팬.
예.
예, 맥스팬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앞에 하얀 벤트는 이제 벙커 베드의 벤트입니다.
저거는, 예, 예. 아, 벙커 베드에 따로 저거 열린다는 거죠, 그럼.
네, 거기도 팬이 달려 있고요.
예.
그리고 그 옆에 동그란 그 제품은 그 위성 안테나, LTE 위성 안테나.
예, 저거 동그란 거. 예. 예. 위성 안테나였어요? 아니, 요게 위성 안테나, 요것도 안테나 아닌가요?
네, LTE 위성 안테나인데 그 뒤에 거는 까만 거는 미국에서 온 HD 방송 안테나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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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래서 기본 안테나만으로도 HD 방송은 수신이 가능하세요.
예, 예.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국내 HD 방송 전파를 같이 수신할 수 있는 그 HD 방송 수신기이기 때문에 위성 안테나를 안 다루셔도 기본 안테나로 HD 방송 공중파 KBS, SBS, MBC 고육 방송은 기본적으로 HD 방송 수신이 가능하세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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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진짜 부족함이 없네요, 대표님. 예, 제가 지금 이렇게 살펴보니까 아내가 점점 궁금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네, 맞습니다.
내려서 이쪽 반대쪽 한번 보고 저희 들어가 보시죠.
네. 예, 예.
예, 내려가 보시죠. 먼저 내려가실까요, 대표님?
알겠습니다. 네네.
예.
아, 그리고 이쪽 설명을 덜 드렸는데, 아, 이쪽에 작은 벤트는 네, 그 오리온 20CB 그 하부에 보시면은 하수 탱크, 오수 탱크들이 다 장착이 되어 있는데 그 탱크에서 나오는 가스를 배출하는 벤트고요.
아, 여기, 여기. 예, 그럴까요? 예, 예, 요거. 그냥 지나갈 뻔했네요. 예. 예, 오리온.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게 자동으로 배출이 되나요? 아니면, 예.
이제 오수들이나 하수에서는 가스가 발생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가스가 이제 차서 탱크가 부풀어 오르거나 냄새가 실내로 들어올 수 있어서 이렇게 외부로 루프로 빠지게 벤트가 이렇게 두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여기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수 탱크, 오수 탱크에 가스가 나가는 벤트고요.
오수탱크.
요 뒤에 두 개는 요거는 샤워실,
샤워실.
세면대 쪽 벤트. 저거는 샤워실의 채광창입니다. 이제 빛이 들어갈 수 있도록 반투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채광. 그렇군요. 따로 기능이 아니라 채광.
네. 그리고 요거는 침실에 있는 벤트입니다.
여기도, 예, 침실에 있는, 예, 예, 와.
침실 벤트. 그리고 이 태양열들은 이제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이 태양열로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태양열 solar panel들입니다.
아, 예,
이 제품들은 지금 추가 옵션으로 국내에서 작업을 한 겁니다.
예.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 드렸고요.
네. 네.
여러분 내려가시기 전에 보면 저기 작업 환경의 어떤 그런 느낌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우리 제일모빌 블루스타 현장에서 지금 제작하고 있는 제작 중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블루스타 저렇게 제작을 하고요. 이쪽은 이제 전시 공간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저쪽도 작업 공간입니다.
네, 지금 200평에서 약 5대, 6대가 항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내려가려고 보니까 여기 물받이도 잘 돼 있네요. 요거, 요런 것도 물받이, 요런 것 중요한 거예요, 사실. 사방에 다 있어요. 예? 요거, 요거, 요거. 예. 오케이. 내려갈게요, 여러분. 자, 이런 거 올라가다 내려가는 걸 좋아해 갖고요. 예. 자, 재밌네요. 아유, 재밌어요.
네, 지금 저희 코치맨 오리온 20CB, 프리랜더 20CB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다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기본, 그죠?
네.
그리고 LED 같아, 다, 대표님.
LED 등으로, 예, 등화가 다 되어 있고요.
LED 등으로. 예.
지금 이 자전거 캐리어 같은 게 이제 국내에서 옵션 작업하신 거고요.
와. 옵션.
네.
이건 순정, 예, 기본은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네. 여기서 자전거 2대 장착이 가능하시고, 여기다 이제 수납 박스를 올리실 수도 있고, 그렇죠.
예. 아니, 이것도 많은데 견인 고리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아, 그리고 우리 코치맨 20, 프리랜더 20CB에는 기본적으로 예, 견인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조그만 카고 트레일러, 저런 카고 트레일러를 또 견인을 하실 수도 있어요.
예, 예, 저런 거. 아. 카고에다 이제 오토바이 같은 거 싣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인증을 받을 때 견인장치도 같이 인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고 트레일러 견인이 가능하십니다.
예. 그렇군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런 걸 많이 타는군요.
네, 그리고 카고 트레일러들 견인하실 수도 있고, 이제 액세서리를 올릴 수 있는 이제 장비도 꽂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여기도
예, 수납 공간이 이제 옆면, 뒷면에서 같이 열려져 있어서, 네,
아까 연결되어 있는 거. 그렇죠. 잘 돼야지 이게 안 돼 있으면 실타가 또 몸이 들어가지잖아요. 그죠?
네, 공간이 크니까 양쪽으로 내리시고 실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쪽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이쪽은 또 뭐가 있을까요? 요거는, 예, 물 주입구, 이렇게 생겼군요.
요거는 이제 물 주입구입니다. 예, 이제 수도를 연결하시면 이제 물 탱크 144리터의 청수 탱크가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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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치. 예, 예, 예.
그 청수 탱크에 물을 채워서 쓰실 수도 있고, 기존 수압으로도 그냥 물을 쓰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하수 탱크도 청수할 수 있는.
예, 예. 아, 그렇군요. 영어를 못해도 요 그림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 설명해드리고 동영상으로 또 이제 사용법을 올려드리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
예, 그죠? 그죠. 동영상 같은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시고 이제 물을 혹시라도 받아 오셔서 이제 또 부으셔야 되는데, 그때는 저희가 시거잭을 여기다 만들어 드려 가지고, 예, 저희가 블루스타에서 소개해 드렸던 시거잭 펌프를 서비스로 드립니다.
예, 예. 보충을 하고자 하신다. 아, 저는 전력을 써야 되니까. 예, 예, 예. 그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물 탱크를 이쪽에다 놓으시고 시거잭 꽂아서 버튼 눌러서 전동으로 이렇게, 네네.
아, 그거 기억하시죠? 예. 시가잭도 방수, 그죠? 예, 방수 처리 돼야 돼요, 이거.
이거는 저희가 서비스 작업을 해드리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서비스로. 아, 이거 뚫어서 다 해주시네요.
네.
그렇구나. 그거 맞아요. 이게, 그게 없으면 당연히 안 되죠.
예, 물 주입하실 때 호수가 아닌 이상 이제 실제로 외부에 나가시면 물을 호수로 직접 받는 방법이 제일 편하지만, 그렇게 못 하시는 경우 물을 받아와서 여기서 이제 부으셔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맞아요. 못하죠. 현실적으로는 그게 제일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편하게 공급하시라고 시거잭하고 수중 펌프를 같이 세트로 드립니다.
꽂아서 여기다 넣는, 그죠?
네.
예, 오케이. 요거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차량에는 하수 오수 탱크들이 3개가 달려 있습니다.
예. 와, 진짜 어떻게 하네요, 대표님?
네, 오수 탱크는 변기에서 나온 물을 오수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수 탱크는 이 관이 좀 굵죠. 변이 나와야 되니까. 그리고 샤워실에서 나오는 하수와 싱크대에서 나오는 하수, 이렇게 해서 하수 오수 탱크들이 3개가 있고요.
예, 예. 예.
분리해서 밸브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탱크에 물이 차면 실내에 레벨 게이지가 있습니다.
예, 예. 경고가 뜨겠죠? 역시, 예.
레벨 게이지를 보시고 다 차면은 배관에 연결해서 하수관거에다가 버리시면 되고, 그렇게 안 되실 때는 이제 네, 그거를 또 이제 통에 받아서 버리시거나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예, 그냥 일반 하수에 버리면 되겠죠? 그냥 그런 거는, 예, 예, 예. 그냥 오물, 심한 오물은 아니니까, 그죠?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렇군요. 하수에다가 버리면 된다는 어떤 걸 참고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전기 <laughs> 인입구입니다.
진짜, 근데 진짜, 진짜 볼 거 많다. 예. 예, 예.
예, 기본적으로 미국 카라반, 미국 캠핑카는 기본적으로 110V입니다.
틀리네요, 뭔가. 예, 예, 예. 110V. 아, 우리나라만 220V예요, 사실.
네, 110V인데 이제 우리나라는 220이죠.
아, 220V.
그래서 미국 캠핑카 우리 프리랜더 20CB, 오리온 20CB는 기본적으로 다 가전들이 에어컨, 전자레인지, 충전기 모든 가전들이 110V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볼트.
그러면 저희가 222 우선 공급을 해서 다운도란스를 안에 설치를 해서 110을 예, 다운 트랜스 <laughs> 네, 도란스 아닙니다.
변환하는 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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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운 도란스. 트랜스, 트랜스. 도란스 옛날, 저 아직도 일제 잔재가 있네요, 제가.
트랜스. <laughs> 네.
있어요. 예. <laughs> 그리고, 예.
그래서 다운 트랜스를 작업을 해서 110V를 쓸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리는데 거기에는 약간의 추가 옵션 작업이 비용이 들어가고요.
예, 예.
그 콘센트도 다 220 변환해드려요.
예, 예. 220V. 그렇죠. 그게 없으면 사실 안 되죠.
네. 네.
어렵죠. 예.
그래서 고객들 쓰시기에 편하게 다 작업은 해드립니다.
요거는 또, 예. 이게 정말 많아요, 대표님. 예.
여기는 대용량의 그 two-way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예.
Two-way 냉장고를 하면은 두 가지 방식으로 이제 냉장고를 쓰실 수가 있는데, 가스 그리고 전기.
가스, 가스, 전기.
네, 배터리는 아닙니다. 가스와 전기를 쓰실 수가 있는데, 외부 전기가 들어오시면 전기로 쓰시는 게 제일 효율적이고요.
예.
전기가 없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가스통 두 개와 예비 가스통, 그 가스로 10kg짜리 가스로 약 15일 정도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10kg까지 가스.
예, 그래서 가스로 돌리는데 이제 가스 열을 가해서 냉매가 순환되기 때문에 열이 순환되기 위해서 이쪽에서 공기가 들어가고 위쪽으로 뜨거운 열이 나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냉장고 벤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냉장고 벤트가 이렇게 클수록 큰 냉장고가 들어갔다는 거를 예상하시면 돼요.
그렇군요. 이게 크면 클수록 더 용량 큰 게 들어갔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네네. 예, 그리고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가스 히터의 벤트입니다.
이거 뜨겁대요.
이제 네, 이제 연통인데요.
방출. 예.
실제로 이거는 미국식 가스 히터가 들어가 있는데, 소개해드리는 2012는 트루마 가스 히터, 전기 겸용 가스 히터가 교체돼서 들어옵니다.
예, 예. 투루마. 예.
그거는 유럽식 카라반 캠핑카에서 쓰는 난방 시스템인데, 가스 전기 겸용에 온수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저소음, 소음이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손님들이 2012에 트루마 콤비가 들어가 있는 2012 제품을 상당히 선호하고 계시고, 그 제품을 저희가
예. 성능이 좋으니까 이렇게 찾으시겠죠, 그죠?
상당히 그 획기적인 가격으로 공급해 드릴 텐데 가격은 마지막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어, 어, 음. 그러실까요? 예. 참. 여기는 또 서비스 도어인가요?
네, 여기도 뭐, 네, 저희가 보셨던, 네, 시가잭 펌프, 그리고 이제, 네, 호스, 네, 그리고 전기 인입선.
음. 아, 그거 있네요, 이거. 저 뭐지? 예. 예. 그거. 예. 예. 블루스타 때 봤던, 예, 호수 있고. 예. 예. 요거는 근데 기본 구성인가요? 이거?
아니요, 요거는 이제 손님이, 예, 요거는 저희가 드리는 거고, 전기선까지 저희가 드리는 겁니다.
아니죠? 요건 아니고, 요것만 좀, 그죠? 예, 예. 전기선까지.
네.
그렇구나. 예. 오케이. 이렇게 봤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남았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요 우리 20CB 그 숨은 최고의 기능이 숨어 있는데요.
그거를 한번 볼까요? 예. 진짜 많죠, 김 PD? 예, 예. 발전기다.
발전기입니다.
와, 발전기.
<laughs> 이 발전기는, 네, 가솔린을 기름 탱크에서 가솔린을 끌어올려서 이제 발전을 하는데, 전기가 없는 곳에 가서도 발전기를 돌리셔 가지고 에어컨 및 모든 설비를 돌리실 수가 있죠.
오난이라고 써있네, 오난. 예. 예, 예. 음, 음, 그렇군요.
아, 예, 그래서 편하게 이제 여행을 다니실 수가 있는데, 문제는 미국식은 성능이 좋은 반면에 소음이 조금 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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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소음이.
네, 그래서 그 혼다 발전기 저소음이라 해도 소음이 있는데 그 정도의 소음은 나니까 그거는 좀 감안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음, 음, 어, 뭐 어느 정도인지는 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발전기가 있다는 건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캠핑이 가능하다는 거니까 그 점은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타기 전에 운전석하고 조수석 한번 볼까요?
네.
아니죠. 아, 이것도 기대되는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에서 이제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예, 안에서 한번 볼게요. 김 PD 기대되죠? 예. 어닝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대표님. 어닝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저희 코치맨 프리랜더 오리온 20CB의 또 자랑거리 4m 전동 어닝입니다.
4m.
예.
잠깐만, 대표님. 4m면은 우리 블루스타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블루스타라는 제품이 잘 만든 거는 맞네요.
네, 미국에서나 쓰는 대형 어닝을 저희 블루스타 제일모빌, 네, 사용하고 있고, 여기 전동 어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수동이긴 하지만, 그죠? 예. 전동 어닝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스위치가, 와, 내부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스위치는 내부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스위치가 있는데요.
예.
네, 장착 해볼게요.
예. 와우. 완전 자동. 보이시죠?
저희가 이제 여행을 하면서 캠핑을 하시게 되는데 이 그늘막이 없으면 그림이 안 그려집니다.
바로 그냥, 예, 예. 아,
이렇게 그 어닝을 딱 펴놓고 여기에 테이블 세팅하시고 이 안에서 맥주를 한잔 하시면 아, 저게 캠핑카구나, 이게 여행이구나.
예, 예. 그러니까 어닝이 캠핑의 꽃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닝이 제일 좋은데 이거는 비싸겠죠? 기본이잖아요, 근데 이게.
네, 이거는 기본입니다.
이거는 옵션 따로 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 차가 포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네.
이 작업 소리 계속 들리시죠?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세요. 와, 이 자동이 정말 좋네요. 순식간에 끝나고.
네, 정말 편하시고.
바람도 잘 버틸 것 같아요, 대표님.
네, 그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어닝을 사용하실 때는 바람이 불면 이 어닝이 손상이 갑니다.
예, 예. 괜찮아요.
이 대형 연이라고 연상을 하시면 돼요.
아, 그쵸.
예, 이제, 예, 펄럭펄럭 하다가 이 기둥이 하고 천이 상할 수 있으니까 바람이 어느 정도 세게 불 때는 어닝은 바로 접어주셔야 돼요.
막 이 불러주고 막 밀고 막 그렇게 되겠죠? 예. 접어야 돼요. 접어야 돼요. 진짜 큰일 납니다.
예.
예.
그래서 바람 많이 불 때는 바로 접어주시고 어닝을 펴놓고 나가시면 안 돼요.
예.
나가실 때, 출타하실 때는.
바람 불 때는 여러분 두 글자 된 거 조심하세요. 어닝하고 드론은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맞습니다.
알겠죠? 예. 아, 그렇군요.
네네.
다시 접어볼까요, 대표님?
네.
예. 잠깐만 해볼까요, 대표님?
네.
이거 어떤 거죠? 요거.
요겁니다.
예. 원터치는 아니죠?
네, 그거 이제 거꾸로, 네, 밑으로 보시면.
아, 거꾸로. 와, 힘이 되게 세네요, 이게. 손을 제가 떼면, 멈춥니다.
네. 그래서 바람이 이제 어느 정도 부르실 때는 적당히 펴놓고, 네, 요 정도만 펴놓고 이렇게 사용하셔도 돼요.
예. 예. 뭐, 그렇죠. 이렇게 짧게.
네네. 비 올 때나.
아, 개인적으로 반했습니다. 자동이 진짜 좋긴 좋네요, 여러분.
네.
그렇군요. 대표님, 이제 들어가 볼까요? 너무너무 궁금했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오시죠.
저희가 금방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볼 게 너무 많아갖고 금방 못 들어왔으니까 여러분 양해 바라겠고요. 잠깐만요.